우린 이미 뽑혔으니 이제 탈출이네. 주인님이 셀러세이버 가입해서 기분이 좋은가 보다. 이렇게 이쁜 걸 뽑아서 축하드립니다. 이제 셀러세이버 가입하러 가세요.
셀러님, 혹시 상품 로고에 지도 모양 한 번쯤 넣어본 적 있죠? 우리나라 지도니까 애국적이고 감성 있잖아. 근데 말이죠, 그거 상표 등록 절대 안 됩니다. 진짜로요. 이번에 대법원이 딱 못 박았습니다. 2024년 10월 31일 대법원에서 지도 모양 상표에 대한 아주 중요한 판결이 나왔어요. 한 식품회사가 대한민국 지도 모양 로고를 25년 동안 조미김, 도시락김, 자반김 등에 써왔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다들 우리 지도 보면 우리 브랜드 떠올릴 거야 하고 상표 등록을 냈는데 특허청이 딱 잘랐습니다. 이건 지도잖아요. 식별력 없습니다. 등록 거절. 그 회사가 억울하다고 소송 갔지만 대법원 최종 판결에서도 거절 정당하다로 끝났어요. 대법원은 이렇게 말했어요. 정확한 지도 아니더라도 일반 소비자가 사회 통념상 지도라고 인식할 정도면 지도 상표로 본다. 즉, 살짝 감성적으로 변형해도 지도처럼 보이면 아웃. 그리고 25년 동안 사용했으니까 식별력 생겼다는 주장도 안 통했어요. 왜냐면 실제로 쓴 로고에는 지도 모양 글자 지도표, 오호식품이 붙어 있어서 지도 모양 자체로 출처를 인식한 게 아니라고 본 거예요. 결국 지도만으로는 브랜드로 못 본다는 게 핵심이죠. 이건 단순히 지도 로고 얘기만이 아니에요. 비슷한 패턴 다 걸립니다. 한반도 지도, 세계 지도, 지역 지도 다 지도만으로 된 상표로 봄. 문자 살짝 얹은 지도형 로고, 글자가 메인인지 지도인지 구분 안 되면 거절. 오래 썼다고 식별력 생긴다? X. 실제로 지도 부분만 단독 사용해야 인정돼요. 쉽게 말해, 지도는 누구나 쓸 수 있는 공용 이미지라 특정 브랜드가 독점할 수 없다. 이게 법원 입장이에요. 지도처럼 보이면 상표 등록 안 된다. 오래 썼어도 글자랑 같이 썼으면 식별력 인정 안 된다. 셀러님들 로고 디자인할 때 진짜 주의하세요. 요즘 지도형, 국가형, 지형형 디자인 많거든요. 근데 이거 법원에서 지도라고 판단하면 브랜드 다 날립니다. 오늘 판결처럼 25년 써도 무용지물이에요. 한 줄 정리하자면 멋보다 법이 우선이다. 디자인은 멋질 수 있지만 등록은 냉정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도 말고 써도 되는 형태 vs 안 되는 형태, 실제 등록 사례랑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채널은 셀러를 지켜주는 지식재산 가드, 셀러세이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두시면 당신의 브랜드가 거절 대신 등록으로 바뀝니다.
왜 울어요? 무슨 일 있었어요?
이제 쿠팡 브랜드 정책이 강화되어서 더 이상 상품을 등록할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이제 크몽 홈페이지에서 스마트로보코리아 컨설팅을 받으면 돼요.
쿠팡, 네이버 11번가에서 지재권 신고를 받으셨다면 크몽 스마트로보 코리아에 의뢰하세요.